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중국어쌤입니다. 자, 원격 수업 이 주차 수업인데요. 오늘 여러분들이 배울 거는 인물을 소개하는 표현을 배울 거예요. 딱 한 문장을 가지고 응용해서 말할 수 있는 방법들을 배울 텐데요. 전 선생님 다음 영상 따라서 잘 배워주시고요. 오늘 분량은 매우 짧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모두 집중해서 봐주실 거라고 믿을게요. 그러면 수업 열심히 들어주세요. 네, 오늘은 교과서 사십일 쪽에 본문 이에 딱 한 문장을 가지고 응용 표현까지 연습을 해볼 텐데요. 여러분들 모두 교과서 삼십이 쪽을 봐주시고 본문 이의 첫 문장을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우리가 배울 표현은 땡땡, 대상은 매우 땡땡하다 라는 표현을 배울 거예요. 그래서 인물을 묘사하는 표현을 배울 텐데 나는 매우 예쁘다, 너는 매우 귀엽다 등의 이렇게 묘사하는 표현을 배울 겁니다. 자, 인물을 묘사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대상들이 있는지를 좀 알아야겠죠. 자, 대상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나는 뭘까요? 我, 아, 너, 你, 이, 선생님, 老师, 그 혹은 그녀는 他라고 하죠. 이렇게 문장 앞에 대상을 먼저 말하고 뒤에 매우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很을 말하고 그 뒤에 묘사 표현을 얘기하면 누구누구는 뭐뭐하다 라는 표현을 말할 수 있는 겁니다. 그 뒤에 묘사 표현은 오늘 우리는 잘생기다, 예쁘다, 보기 좋다, 귀엽다 이 네 가지 표현을 다음 장면을 통해서 연습을 해볼 건데요. 그럼 우리 이 대상을 한 번 더 따라 읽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我, 아, 너는 你, 이, 그 혹은 그녀는 他, 선생님은 老师, 매우 很. 네, 잘하셨습니다. 다음 화면 보면서 같이 표현을 연습해 볼게요. 네, 우선 첫 번째로 잘생기다 한번 보겠습니다. 교과서 사십이 쪽의 단어에 보면 잘생기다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이 한어병음 어떻게 읽을까요? 帅, 帅입니다. 자, 아까 땡땡은 매우 땡땡하다 해서 묘사 표현의 첫 번째 표현이 잘생기다입니다. 나는 매우 잘생겼다. 어떻게 말할까요? 我很帅. 그쵸? 很이 매우, 我가 나, 帅 잘생겼다. 我很帅. 나는 매우 잘생겼다. 자, 그러면 이 사진 볼게요. 이 사진 속 인물 역시 잘생겼죠? 그는 매우 잘생겼다. 어떻게 말할 거예요? 他很帅. 네, 잘하셨습니다. 그러면 선생님 발음 따라서 나는 매우 잘생겼다, 그는 매우 잘생겼다 연습해 볼게요. 我很帅.他很帅. 잘하셨습니다. 네, 그러면 두 번째 표현이 예쁘다 라는 표현 한번 배워볼게요. 예쁘다는 중국어로 漂亮입니다. 선배들은 폐활량이라는 발음이랑 비슷하고 하는데 엄연히 다릅니다. 漂亮이라는 거 주의해 주시고요. 나는 매우 예쁘다. 어떻게 말할까요? 我很漂亮. 그쵸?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남학생 친구들이 여학생 있거나 여학생이 남자친구한테 너 너무 예쁘다 라는 표현 어떻게 말할까요? 你很漂亮 이겠죠. 자, 너는 你, 很은 매우, 漂亮 예쁘다 라는 표현으로 你很漂亮입니다. 자, 선생님 따라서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我很漂亮.你很漂亮. 잘하셨습니다. 네, 다음은 보기 좋다라는 표현을 말할 텐데요. 외적인 부분이 보기 좋을 때, 어, 너 그거 보기 좋아 라고 얘기할 때도 자주 쓸 수 있는 표현입니다. 중국어 발음으로는 好看입니다. 好看. 자, 그러면 다음 사진을 하나 볼게요. 자, 일 학년 일 반의 사진인데 교복도 예쁘게 입고 너무 보기 좋지 않나요? 그들은 너무 보기 좋다. 한번 연습해 볼게요. 우선 그는 너무 보기 좋다는 중국어로 他很好看입니다. 자, 여기에 있는 그를 그들로만 바꾸면 되겠네요. 그들은 중국어로 他们, 복수, 둘 이상을 얘기할 때는 们을 붙인다고 했죠? 他们很好看. 그들은 매우 보기 좋다라는 표현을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선생님 따라서 다시 한번 읽을게요. 他们很好看.
네, 드디어 마지막 표현입니다. 여러분들이 좋아할 표현인데요. 귀엽다라는 표현입니다. 이 강아지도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귀엽다라는 중국어 표현은 可爱입니다. 可爱. 자, 너는 너무 귀엽다. 어떻게 말할까요? 你很可爱. 그쵸? 나는 너무 귀엽다. 我很可爱. 맞습니다. 자, 이 사진 속 남학생을 볼게요. 우리 서준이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그는 너무 귀엽다. 어떻게 말하죠? 他很可爱입니다. 자, 선생님 따라서 다시 읽어볼게요. 我很可爱，你很可爱，他很可爱. 네, 잘하셨습니다. 벌써 이렇게 모든 표현을 배웠어요. 이제 학습 과제 안내를 드릴게요. 네, 오늘의 학습 퀴즈는요, 자기소개 영상을 중국어로 찍어서 제출하는 건데요. 그 안에서 꼭 포함돼야 될 내용은 이름, 인사, 그리고 헤어질 때 인사, 그리고 나를 표현하는 묘사 표현입니다. 총 네 문장이 들어가야 되는데요. 예를 들어 안녕하세요 라고 시작을 해야겠죠. 안녕하세요는 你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大家好 라고도 해도 되고, 영상을 보는 사람이 선생님이니까 老师好 해도 되겠죠. 그렇게 인사를 먼저 하시고요. 내 이름은 땡땡땡입니다 말하시면 되는데, 중국어 이름이 아직 없는 친구들은 이름은 한국어로 말해도 됩니다. 예를 들어 선생님은 我叫 김유현 혹은 我叫金玉贤이라고 얘기를 하면 됩니다. 내 이름은 김유현입니다 를 말했죠. 그 다음에는 여러분들을 묘사하는 표현을 한 문장은 넣어줘야 되는데요. 우리가 귀엽다, 보기 좋다, 예쁘다, 잘생겼다 등등의 표현을 다 얘기했는데 모든 게 다 긍정적인 표현이에요. 여러분들 스스로 아니라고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다 한 구석에는 다 귀엽고 멋있고 예쁜 다 모습들이 다 있기 때문에 이 네 개 중에서 내가 제일 닮고 싶은 혹은 나에게 가까운 묘사 표현을 하나 골라주시면 됩니다. 선생님은 귀엽다를 고를게요. 그렇지 않지만 어쨌든 선, 나는 매우 귀엽다라는 표현을 얘기하면 我很可爱 얘기를 하고 헤어질 때 인사 再见 하고 영상을 끝난 다음에 선생님한테 네이버 폼으로 제출을 해주시면 됩니다. 你好，我叫金玉贤，我很可爱。再见。 네, 여러분 선생님이 준비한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우리 이제 지금까지 배운 표현 복습 열심히 하시고 다음 주에 등교 개학으로 만나면 좋겠습니다. 그때까지 건강 유의하세요. 再见.